안녕하세요. 청소를 하다가 아, 신지휴의 묘, 육군 상병 신지휴의 묘 앞에 제가 머물렀습니다. 태극기가 있고요. 이 안에는 십자가가 있고 아주 잘생긴 미남이 있습니다. 어, 신지휴, 어, 신시휴의 노트가 있고요. 군사 뭐 성경책 같은 그런 게 있고, 어, 볼펜 세 개와 아, 차, 십자가 이렇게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음, 태극기가 있고요. 가족들이 왔다 간 흔적으로 꽃이 싱싱하군요. 어, <clears throat> 언제 소천을 했냐 하면 번호가 이공사칠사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. 이천오 년 오월 십오일 날 서울에서 사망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가족은 어, 우리 어, 신시휴님을 엄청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. 꽃이 싱싱하고요. 오셨다 간 흔적이 어, 멀지 않았군요. 어, 오신지 뭐 유월 육일 현충일 때 새로 꽂은 꽃 같습니다. 여기에는 엄청 많은 어, 음, 우리 국군 장병들이 소천하여 여기에 묻힌 곳입니다. 이렇게 조국을 위하여 몸 바친 용사들이 많이 있습니다. 육군 상병 신지휴님, 어, 천국에서 우리 같이 뵈어요. 감사합니다. 오, 오셨다 가신 흔적들에 감사하며 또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올릴 수 있다는 것도 감사를 드립니다. 여기에 많은 분들 조국을 위하여 이렇게 누워 계십니다. 백삼십사, 백삼십오, 백삼십육. 우리 유산의 회원님들께서 지금 청소 중입니다. 감사합니다.